문자열 반복 문제. 문자열 S를 입력받은 후에 각 문자를 R번 반복해서 새 문자열 T를 만든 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자, 예제를 바로 한번 볼게요. 어, 예제 보면 첫째 줄에 테스트 케이스의 개수가 주어진다. 그러니까 이가 주어지면은 테스트 케이스가 두 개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 줄 입력이 들어오죠. 그럼 각 테스트 케이스에서 첫 번째는 그 문자를 반복해서 출력할 횟수예요. 삼 회 반복하겠다. 문자열은 그 다음 공백 뒤에 들어오는데 에이비씨라는 문자열이 들어왔죠. 에이비씨라는 문자열을 삼 회 반복해서 출력하겠다라는 거고, 각 문자열 세 번 반복해서 출력해요. A를 세 번, B를 세 번, C를 세 번. 네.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는 어, 슬래시하고 에이치티피라는 문자열인데 각 문자를 다섯 번 반복해 출력하겠다는 거죠. 슬래시 다섯 번 나오고 H 다섯 번, T 다섯 번, P 다섯 번. 네, 이렇게 출력이 되죠. 테스트 케이스는 최대 천 개까지 주어지고요. 각 문자 반복 횟수는 최대 여덟 번까지, 그리고 문자 S의 길이는 스무 자를 넘지 않는다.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러면 그냥 입력 받아서 반복해서 출력만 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테스트 케이스 개수 T 입력을 한번 받아보고요. T 테스트 케이스 개수, 그 다음에 반복 횟수는 음, R이라고 돼 있죠. 그대로 R이라고 해볼게요. 문자 반복 횟수, 그리고 문자열 S라고 하니까 문자열은 캐릭터형으로 S인데 이 S가 몇 개나 돼야 되냐면요. 이 S의 길이는 적어도 일이며 이십 글자를 넘지 않는다. 최대 이십 글자까지 나온다고 했으니까 널 문자 포함해서 스물한 개만 써주면 되겠네요. 스물한 개. 이렇게 배열을 몇 개까지 선언할지 고민이 되니까 고민을 덜어주기 위해서 문제에서 이렇게 제시해주고 있는 거죠. 스무 글자 넘지 않으니까 배열 딱 그만큼만 선언하면 됩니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입력을 한번 받아볼게요. 제일 처음에 scanf 해서 퍼센트 디로 t를 입력받고요. 여기서 테스트 케이스 개수 입력 받고 그 다음에 t 횟수만큼 도는 거죠. 네, 쿠레나님 안녕하세요. 음, 그 횟수만큼 한번 돌아볼게요. 그러려면은 i도 하나 더 for문에서 i는 영부터 t보다 작다, i 뿔뿔 하면은 테스트 케이스만큼 반복. 음, 말이 너무 어렵나요? 테, 테스트 케이스만큼 반복. 반복하면서 어, 아, 티비님께서 배열을 쓰지 않고 포인터를 할 수 있을까요? 포인터로도 할 수 있죠. 포인터를 쓰나 배열을 쓰나 똑같아요. 왜냐면 어, 이 S라는 이 배열 이름 자체가 지금 포인터거든요. 이거는 조금 개념이 어려우실 수 있으니까 일단 배열로 그냥 한번 풀어볼게요. 테스트 케이스만큼 반복하면서 어, 이 횟수랑 문자열을 입력을 받아야겠죠. scanf로 반복 횟수 R, R을 입력을 받고 scanf로 퍼센트 S에서 네, 여기다가 아, 이렇게 합시다. 이거 위에서 각 변수명이 뭘 의미하는지 주석을 다 달아줬으니까 밑에는 반복 서술하지 말고 더 보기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짧게 t만큼 반복, 여기는 R 입력, 여기는 이렇게 해놓을게요. 고무고무 주먹님, 타티나무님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입력은 이 정도 하면 다 받을 것 같고, 음, 입력을 정확히 받아왔는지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이거를 printf 해서 t는 퍼센트 d, t 한번 출력해주고 r은 퍼센트 d, s는 퍼센트 s, r이랑 s 출력. 오, 두루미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왔네요. 자, 그래서 지금 아, 여기 왼쪽에 보이는 이 입력을 다 받았고요. 제대로 받았는지 출력까지 지금 해주고 있어요. 한번 실행해 볼게요.
아, 잠깐, 뭔가 이상한데요? 아, 아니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integer형이니까 n 기호가 있어야 되고, 문자열이니까 그 n 기호가 없어도 되죠, 여기는. 네, 두루미님 오랜만이네요. 입력을 이거랑 똑같이 넣어볼게요. 이. 테스트 케이스 이, t는 이라고 나왔죠? 삼, 에이비씨 넣으면은 R은 삼이고 S는 에이비씨다 나오죠? 네, 마찬가지로 R은 오, S는 슬래시 에이치티피다 하고 끝났죠. 왜냐, 테스트 케이스가 두 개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두 번만 돌고 끝나죠. 네, 입력을 정상적으로 다 받아오는 걸 확인을 했고요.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문자열을 지금 문자열 S를 문자열 S 내 각 문자를 각 문자를 R번만큼씩 반복 출력해주면 돼요. 여기 반복문 안에서 받자마자 바로 한번 해볼게요. 음, J까지 써서 여기서 for문을 바로 돌립시다. 그렇게 하면 될까요? 아닌가? 음, 음, 돌리면 될 것 같은데요. I J, K까지 필요한가? 삼중인가요, 설마? <laughs> J는 영부터 J는 작다. 문자열 S의 길이만큼. 삼중까지 필요 없나요? 음, 하나 더 필요한 것 같은데요. 음, 여기가 지금 뭐냐면 각 문자, 네, J를 이용해서 지금 각 문자에 접근을 하고 있어요. 각 문자에 접근해서 그냥 출력하잖아요. 만약 여기서 씨에이치는 퍼센트 D 이렇게 출력하잖아요. S의 J번째다 하면은 각 문자가 하나씩 출력이 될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laughs> 퍼센트 C로 출력해야죠.
삼, A, B, C 하면은 각 문자가 하나씩 딱딱딱 출력이 되죠. A, B, C. 그래서 지금 이 J를 이용해서 각 문자에 하나씩 딱딱 접근하고 있어요. 근데 그 A만 한 번 출력할 게 아니라 이 프린트 구문을 그 R번만큼 반복하면 되잖아요. 그러려면 여기서 반복문이 한 번 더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삼중이 되는 거죠. K는 영부터 K는 이번에 R만큼 K 뿔뿔 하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프린트 합시다. 어, 엔터 없이 이렇게 쭉 이대로 프린트 해주고, 이 for문 끝나고 나면은 아니죠. 여기 끝나고 나면은 엔터를 출력해 줍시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지금 for문이 삼중으로 중첩돼 있어요. 제일 안쪽에 for문부터 볼게요. 여기는 R번만큼 문자 하나를 반복해서 출력해 주는 거예요. 아까 에이비씨로 문자열이 들어왔으면 A만 세 번 출력, B만 세 번 출력, C만 세 번 출력하는 구문이고요. 그 위에 J는 각 문자 A, B, C에 접근하게 해주는 구문이고요. 그래서 A 세 번, B 세 번, C 세 번 다 출력하면 그제서야 엔터를 출력해라 라고 해주는 거고요. 이 위에 for문은 뭐냐면요. 테스트 케이스가 여러 개 들어오잖아요. 각 테스트 케이스만큼 또 도는 거예요. 그래서 루프가 세 개가 필요하고 이렇게 구성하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실행해 보게, 해보겠습니다. 삼 아니죠. 테스트 케이스 두 개만. 이, 세 번 반복 A, B, C 하면은 자, 나오죠. A 세 개, B 세 개, C 세 개 나오고요. 그리고 다섯 번 반복 슬래시 에이치티피 하면은 슬래시 다섯 번, H 다섯, T 다섯, P 다섯. 여기 결과랑 똑같죠? 정확하게 잘 나온 것 같네요. 그래서 어, 삼중 반복문은 오랜만에 써본 것 같아요. 지금 문제가 삼중 루프를 요구하는 문제인 것 같고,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최상단 반복문은 테스트 케이스만큼 반복, 그 각 케이스 내에서 각 문자에 접근하기 위해서 또 J 이용해서 루프 돌고요. 각 문자에 접근해서 그 한 문자당 또 여러 번 반복해서 출력해 주잖아요. K 이용해서 루프 또 돌리고 있어요. 네, <laughs> 루프가 많으니까 좀 헷갈리죠. 언더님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다 풀어봤고요. 음, 아이비 레코드님 반갑습니다. 네, 이거를 바로 한번 제출을 해볼게요. 아마 바로 통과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출.
출력하면 잘 보이게요. 그거 한번 찾아볼게요. 글씨가 작죠? 네, 맞았습니다. 바로 떴네요. 요것도 인증을 해야겠죠. 아, 하얀색이 잘 안 보인다고요? 네, 백준의 문자열 반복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